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계속되는 더위에 지치기 쉬운 시기지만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시원한 생수로 날마다 새로워지시는 광진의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봄 광진생명축제가 큰 결실을 맺어 새가족과 믿음을 회복한 분들을 위한 정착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성전과 시흥성전은 지난 주일까지 새가족 성장 교육을 마쳤으며 시흥성전은 오늘 오후 2시 20분 지하 1층 소예배실에서 우리 목사님과 새가족과의 면담과 환영식을 갖고 선물을 증정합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앞으로도 새가족들이 믿음 안에서 교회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적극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교회 침체를 극복하고 부흥하는 길은 오직 전도입니다. 한국 교회는 이제 십자가 복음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제45회 전국 목회자 평신도 초청 전도동력 세미나가 8월 4일부터 6일까지 곤지암 소망수양관에서 열립니다. 33년 전통의 최고 전도 세미나로 국민일보 2024년 미션 어워드에서 세미나 부문 최고의 상을 받았으며 주강사는 미래목회연구원장 민경설 목사입니다. 등록 및 문의는 1544-0647, 1544-0647 미래목회연구원. 이 세미나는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되며 절로 전도자가 되고 교회는 부흥합니다.
제45회 전국 목회자 평신도 전도동력 세미나가 사단법인 미래목회 주최로 8월 4일 월요일부터 6일까지 소망교회 수양관에서 열립니다. 표적이 있는 삶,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세미나는 영혼이 나는 훈련 등 교육 내용을 대폭 보완 확충하고 특히 우리 교회를 통해 효과가 입증된 3시간 돌파 연속 기도회로 교회 부흥 방안도 제시하게 됩니다. 이처럼 획기적인 내용으로 진행되는 만큼 우리 교인들은 장년부 수련회로 참석하시고 특별히 항존직은 필수 과정으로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은 지난 목요일 안동시교회협의회 소속 16개 교회가 연합으로 초청하는 교회 활성화를 위한 전도 동력 세미나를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가 길을 모르면서 어떻게
전도자는 이런 믿음을 가지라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안동 지역 교역자와 성도들이 대거 참석하여 큰 은혜 중 진행되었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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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한편 우리 목사님은 9월 7일에는 서울 금천구 소재 예수교장로회 합동측 성천교회에서 전도동력 부흥회를 인도하십니다.
100가지 감사 운동이 추수감사절인 11월 16일까지 실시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큰 자나 작은 자가 감사로 섬기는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는데 특별히 후반기 들어 맥추감사주일을 기점으로 추수감사주일에 이르기까지 감사의 신앙을 적극 실천하기로 하였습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삶 속에서 경험한 감사의 내용을 감사 노트에 기록해가면서 감사 생활을 통한 변화와 기적, 사탄의 권세에서 승리한 체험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 운동을 실천하신 분들께는 우리 목사님께서 시상하십니다. 말씀으로 길을 찾는 성경 암송 109절과 209절이 각각 새롭게 소책자로 제작되었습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구입하셔서 말씀과 늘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내 한평과 명예의 전당으로 승리하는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고 교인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세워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유지하고 헌당하기 위해서는 교인 여러분 모두의 참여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한편 교인 여러분께서는 11조 실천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온전히 책임져 주시는 축복을 누리시고 하나님 주권의 신앙으로 더욱 성숙한 믿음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Your choices, your actions. That's what makes you who you are.
지난주 건축헌금 명단입니다. 임직 감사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은혜의 자리에 오신 것을 축하드리며 끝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은혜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